아니면 기다리고 있던가.
어.
나 앞으로 갈게 다시. 그러면.
얘 못 들었어, 못 들었어.
아니 아니, 안 들었어, 안 들었어, 안 들었어, 안 들었어.
얘 나간다, 얘 나간다, 나간다, 나간다. 그래 걸었어, 그래 걸었어.
뒤에
야, 안 터쳐줘.
와, one shot.
나 죽을 뻔했다.
힐러 다운.
나 2초. 카비 2초.
힐러 하나 남았어.
렐레몬, 렐레몬, 렐레몬.
딸표 나왔어.
뭐에 터졌지? 데모나고 입었나?
아니 뭐
뒤에 렛질 있어. 뒤에 렛질 있어. 렛질 왔어, 렛질.
팽에 죽었어, 팽에.
팽에?
얘네 딴 애들인데?
와.
나 죽겠다. 나 죽겠다. 나 죽겠다. 안 돼.